오늘은 비밀이야님과 홍어 먹방. 아, 오디오가 왜 이러냐고요? 제가 마이크를 거꾸로 차서 수음이 안 됐대요. 유유. 피디 양반아 잘 좀 알려주지. 아, 조금만 참아요. 곧 제 목소리 돌아옵니다. 아무튼 제가 홍어를 맛있게 먹어본 적이 없다고 했더니 비밀이야님이 홍어의 끝을 보여주겠다며 데려오셨어요. 홍어 친해질 수 있을까요?
막걸리, 그냥 탈리스커, 일품진로 화요 나 이렇게 그냥 소주 맥주 있고. 막걸리도 좋아하세요?
아, 뭐 굳이 찾아 먹진 않는데 있으면 먹고.
어,
예.
저는 막걸리도 좋아해가지고. 와인을 제일 자주 드세요, 그러면?
근데 솔직히 빈도는 소주가 많을 것 같아요.
아, 빈도는.
빈도는.
나는 솔직히 일단 좀 와인을 먹으려고 하면은 허들이 생기니까 사실 이런 집에서 와인 먹기 좀 힘들잖아요. 뭐 잔 챙겨 와야 돼, 뭐.
근데 여기는 어쨌든 이런 걸 해주니까.
예. 예.
예. 야, 간, 간지가 그냥.
그랑 시에클인데.
아니, 그러니까 좀, 별로 그랑 시에클 알죠.
아, 예, 근데 이제 구공 빈티지요.
아,
예, 그랑 시에클이 원래 빈티지가 없잖아요.
맞아, 맞아요.
요게 구십구 년도인가 구십팔 년도인가 한 번 딱 발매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예. 네.
근데 제가 우연하게 한번 먹을 기회가 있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컨디션이 좀 그러면 진짜 좋았었는데.
어, 응, 응. 근데 또, 또, 컨디션이 맛이 가면 또 나름대로 그것도 홍어랑 소주
네.
좀 가야 어울릴 것 같기도 해.
근데 드리겠습니다.
이 귀한 샴페인은.
맛있었으면 좋겠다. 어...
어, 버블이 살아있네요.
네.
와, 홍어향 죽인다. 샴페인 향이 안 나.
아, 귀한 샴페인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그냥 올빈 샴페인 느낌 있죠.
음, 네. 그냥, 그냥 좋아.
약간 삼합인가 보다.
네, 홍어 삼합 먼저 사 인분 먼저 드릴 거고요.
보시면 싸구려 집이랑 이게 때깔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핑크빛이 딱 선홍색이 딱 도는 게 왜 어디 수입산 홍어 같은 건 하얗잖아요.
음,
그 베이지색. 근데 이제 국내산의 이 선홍빛은 예. 첫 점은 그냥 요 소금이랑 딱 해서 두 점.
아, 홍어, 홍어맛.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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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질감이라 그래야 되나? 엄청 부드럽고 마치 숙성회처럼 부드러운 그런 게 있어가지고 거부감이 전혀 없어요.
어.
어, 전혀.
나는 근데 은근히 좀 좋아하는데?
아, 괜찮죠?
어, 어, 나, 어.
어.
이, 이거 빨리 드세요. 이거 끝이 아니야 이게. 예, 끝이 아니야.
시작인 거죠?
예, 시작이야 이게.
오케이.
여기 좀 이따 여기 해체해서 바로바로 주시고.
아, 해초가 있나?
네, 코스 다음 메뉴는 삭히지 않은 홍어로 만든 홍어 무침입니다.
구공이야?
네, 구공이고 오늘 구공데이.
아.
감사한 마음을 제가 직접 사, 산 거고 이거는 뭐
색깔 너무 예쁜데.
어.
무슨 뭐 통해서 산 게 아니고 제가 방배동의 어떤 와인샵에서 우연찮게 발견을 했어요.
어.
한 삼, 삼, 사 년 전에.
아, 진짜?
해가지고.
삼, 사 년 전에 구공이 한국에 쫙 들어와가지고 제가
네.
아,
어디 뭐 부천이마트인가 가서 여섯 병 산 기억이 있어요.
아 진짜로.
진짜요? 와.
저도 한 병이 딱 있는 거예요. 그냥 무슨 유명한 샵도 아니고 그냥 동네 샵에.
와.
그래가지고 제가 아 그래 구공이면 사야지 하고 샀던 건데 그래도 오늘 딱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를 어떻게 먹냐면 만약 한 병을 먹는다 그러면
어, 왔어요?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안쪽으로 오세요. 네네.
이제 딱 이제 sweet를 깠는데.
아, 진짜?
어, 아, 아.
저는 그래서 반병은 decanting해서 먹고 그 약간 온도를 높여서 decanting해서
네. 네.
음.
반병은 차갑게 먹고 그러면 두 개가 완전 다른 맛 나요.
어. 맞아요. 이거 진짜.
아.
그리고 이거를 냉장고에 그 반병 decanting해서 넣으면 효과가 하나 더 있어요. 냉장고 냄새가 사라져요.
<laughs>
네, 향기로 가득해.
아무튼 어, 소개를 해드리자면 여기 이제 규리 선생님, 박규리 선생님,
아. 안녕하십니까.
아니, 우리 시대 여신이지.
네. 네.
예, 여신 박규리님이시고 여기 이제 이제 배동열 대표님 비밀이야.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또 아주 유명한
네, 네.
예전에 블로그,
네, 네, 네.
어 그요.
오.
네.
나, 나 블로그로 맛집 많이 찍거든.
아, 네.
그렇지.
그래서 일단 이, 이글루스도 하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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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왕자랑 친하시잖아요.
아, 예, 예.
네, 왕자랑 저도 잘 알아요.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또 조내진 소믈리에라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초이다스의 이제 헤드 소믈리에시고 나랑 또 엄청 술 친구,
아,
어.
아,
술 친구고
<laughs>
네.
여기는 이제 또 대표님의 이제 또 같이 일하시는 어
오른팔.
음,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하이라이트 때 딱 오셨네.
아, 진짜요?
그러니까 하이라이트.
그러면 오픈, 오픈 좀 할까?
네, 아 여기 또 아소를 근데 아소가
아. 네, 알았어.
원래 이렇게 모임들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아니 이런 모임은 처음이고 사실
아, 그래?
이분이 자꾸 나한테 약간 묻어가려고 그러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아, 감지하셨어요? 한 두 번 정도 우리 채널에 나와주셔가지고 촬영을 했었는데 그 반응이 너무 좋았어.
음, 어,
근데 그때 홍어 얘기가 나와서 내가 홍어를 내가 홍어를 맛있게 먹어본 적이 없다고 얘기하니 이제 홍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해가지고 이제 만들어진 자리고 저 드려야 드려야.
아, 나와서, 어, 아, 아,
어 홍어의 최초.
설명을 좀 드리면 저희가 상호는 흑산동어지만 이제 저희는 대청도산 홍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거는 잡힌 지 한 삼 일 정도가 됐는데
아 저게 애죠.
네, 맞습니다.
와.
탱글탱글하다. 이거 그냥 바로 먹는 거예요?
뭐, 워낙 귀한 거니까.
와.
어, 와.
네.
좌우측 준비된 기름장 찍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아, 아, 요거, 요거.
와.
아. 이렇게 한번 먼저 먹어봐야지.
오시자마자 드시는 게 애매해요.
어, 그니까. 한 입, 한 입만 요거 그래도 먹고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어때?
와.
원래 얘가 향이 되게 센 거 아니었어?
너무 맛있어요. 감사, 감사합니다. 네.
어, 근데 이렇게 생으로 먹으면은 이렇게 막 그 삭힌 향이 안
어,
이건 삭힌 게 아니고 아까 삼 일 되셨다고.
나서 어.
네, 삼 일 정도.
진짜 맛있다.
완전 크리미한데? 완전 맛있다.
완전 크리미.
자,
오, 어.
이게 뭐예요? 갑자기
먼저 어, 먼저 해도 돼요?
아니 갑자기 무슨 아이템 꺼내듯이.
이거는 말씀, 요거는 그 그랑마니에르.
아,
네, 그랑마니에르.
어, 약간 오렌지 느낌도 난다.
네, 요거는 핫타피아.
아, 핫타피아.
네.
음,
핫타피아.
네, 샴페인에서 나오는 약간 sweet하고, 예.
샴페인, 어, 어,
사실은 하나 더 있는데.
진짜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먹을까요 그러면?
또 있어.
서사가 다 있어. 아,
예, 나 비밀이야.
아, 근데 비밀처럼 맨날 감춰서 주시더라고요. 헤네시구나. 와,
와.
헤네시 파라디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와, 대박.
파라디.
예, 숟가락에 하나 올리고, 예, 헤네시 파라디.
헤네시 파라디. 꽤나 흥건하게 담아주시네요.
아, 좀, 좀, 아이고, 좋아하시잖아요, 술.
아, 저는 좋아하는데, 어, 아우 세상에.
어때?
헤네시에 그 뭔가 기름진 무엇을 타서 먹어가지고 약간 이런 비유가 맞을지 모르겠는데 쌍화탕에 노른자 먹는
음.
두 번째 부위는 이제 곁간이고요. 사실 이게 이제 홍어의 실제 간인데, 네.
간이에요, 간? 어, 세상에.
아, 여기 디캠 한 잔씩. 아우, 이거 뭐.
아유,
진짜 귀한 안주, 귀한 술 감사합니다.
간도 한번 먹어야겠다. 홍어, 아, 간을 처음 먹어봐. 이건 이건 그냥
어, 오늘의 맛은 아무래도 소금이 조금 더, 네, 네. 피 맛이 조금 덜한
음, 확실히 근데 홍어는 안 삭히니까 그냥 너무 맛있는 회다 그냥, 그죠? 야, 홍어를 홍어를 이렇게 와인하고 또
아, 샤또 디켐 너무 맛있어요.
와, 너무 맛있다, 그냥.
다행입니다.
디캠이랑 엘 진짜 잘 어울려요.
지금 딱 그냥 시음 적기에 디캠 느낌이라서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는 진짜 샤또 디켐을 구십 이후의 거를 안 먹은 지 십몇 년 됐어.
음.
네, 안 먹어. 사긴 사는데 안 먹어, 안 먹어.
제가 제가 그걸 기억하거든요. 제일 처음 먹었던 게 샤또 디캠 구십으로 와인을 좋아하시겠다라는 기억이 있어서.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게 이십 년 전인데 지금도 그 이후 빈티지는 안 먹어. 왜냐면 이 정도는 돼야 진짜 맛있는 게 팔팔, 팔구, 구공이 삼 년 연속으로 좋아.
그래서 그리고 팔십육, 팔십삼, 그 전에 칠십육, 칠십오, 그 전에 육십삼, 요기가 지금 딱. 예.
그리고 나는 너무 신기한 게 디캠을 그 디저트로만 먹었지 이렇게 음식하고 계속 같이 먹는 경험이 처음이에요. 근데 이게 너무 잘 어울리니까 너무 지, 재밌어요. 사치인데 그래도 뭐 이런 날 있어야 되잖아요.
아니 이제 뭐 잘 나가시고.
이게 홍어를 해체하는 걸 처음 봐가지고.
처음에 삭히지 않은 코부터 준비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 되게 제- 어, 젤리 같다.
그러니까.
질감이 요거를 그냥 소금에 찍어 먹는 게
똑같은
네, 소금 살짝 찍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홍어 부위 중에서 가장 먼저 삭는 부위가 코라서
바실 맛이 처음에 딱 씹었을 때 나는데?
알로인데?
음, 그 알로에 근데 씹는 맛은 엄청 있고.
진짜. 음.
예, 사 주 정도 숙성이 된 예, 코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예 다르네요.
어, 색이 아예 좀 다르네. 숙성된 코는 좀 투명하고.
오, 향부터 뭔가 달라.
어우 세상에. 어, 삭힌 거? 기름장에.
아니, 저거.
아. <laughs> 내가 내가 하는 홍어다. 아 근데
암모니아는 아니야.
네, 암모니아가 아니에요. 그게 진짜 신기해요. 왜냐면 이게 화함이 분명히 있거든요. 심지어 혀나 이런 잇몸에 닿을 때 아릴 정도로 자극이 있는데 이게 그 암모니아의 막 기분 나쁜 화학적인 느낌이 아니고 엄청 자연스러운 화학 같은 느낌. 약간 굳이 따지자면 암모, 암모니아보다는 약간 박하 느낌의 화함이라서.
내가 그래서 애플민트라고 했잖아요.
애플민트 그래.
또 어떻게 홍어랑 와인을
아, 홍어랑 와인? 이거는 사실 억지로 맞춘 건데. <laughs> 홍어를 먹어야 되는데 난 와인 채널을 하고 있으니까 홍어 와인을 한 건데. 근데 오늘의 교훈은 그냥 좋은 와인은 그냥 맛있는 거고 페어링 따위 상관없다. 하지만 근데 애는 디캠하고 너무 잘 어울리고.
음.
그리고 사실 홍어 막걸리랑 많이 먹잖아요. 막걸리에 꼬냑 타면
막고 막걸리 꼬냑 한번 해볼까?
가자 가자.
어.
어.
진짜 맛있어요.
야.
아 진짜요? 막걸리 꼬냑 처- 막고 처음 해보는데. 꼬막꼬막.
솔직히 파라디는 좀 아니긴 한데 뭐 어떻게 뭐 해봐야지. 예.
네, 그죠.
근데 조금 요거 이따가 그 아직 나올 게 더 있으니까 그때 한번 딱 그거 해보자고.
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예.
원래 그러니까 막 실수로 타다가 이렇게 하신 발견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그러니까 취해서 어떻게?
근데 세상에 아니 아니 왜냐면 세상에 변태들이 되게 많아요.
음.
나도 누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막걸리에 꼬냑을 다 맛있다는 거야. 근데 엑스오 이상을 타야 된대.
미친 거 아니야? 근데 먹어보니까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가지고 오신 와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시죠.
<laughs> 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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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콩세영 또 원래 옛날부터 되게 좋아하던 포머롤의 와인이고, 예, 그냥 포머롤이 솔직히 좀 비싸잖아요.
<laughs> 잘 모르는.
근데 그 중에, 아니, 그러니까 또 이 얘기하면 또 욕 먹는데 그냥 가성비 괜찮다. 진짜 그 중에서 어, 늘 언제 먹어도 실망하지 않는다.
응.
공팔 정도면 나쁜 빈티지도 아니고 뭐 그냥 적당한 빈티지에 적당히 익었고, 예, 그냥 먹기에 부끄럽지 않겠다. 그 정도입니다.
이게 사실 이제 비밀이야식의 언어고요. 너무 사실 좋은 와인.
뭘 알지도 못했으면서 좋은 와인이래.
뽀모로레 이천팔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대충 이제 언어를 알잖아요.
아. 근데 얘 포도밭 둘러싸이는 와이너리들이 다 완전 그 지역의 강자들이야.
그쵸.
강자.
이런 스타일은 좌안에서는 못 보여주잖아요.
아, 어렵지.
아니 얼마 전에 우한 뭐 드시고 뭐 뭐 예? 썸네일에 인생 와인처럼 이렇게 뭐 라, 그러니까 라플레르 패트리스 드시고.
아, 아, 그 라플레르 페트리스도 저 처음 먹어봤어요. 근데 그게 진짜 상태가 진짜 좋았어요.
음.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저는 그냥 평균적으로 좌보다 우한이 맛있다.
와.
확실히 이게 홍어집은 맞는 게 모든 음식이 나올 때마다 이 고치는 향이 이렇게 가열되고 뭐 이런 걸 처음 먹어보는데 가열되니까 이 향이 확 올라오네.
훨씬.
솔직히 말해서 나는 이런 찜까지는 나는 도전의 영역이다.
이거는 보르도 우한 쪽의 와인이고요.
지금 타이밍에서 막걸리에 꼬냑 어떨까요?
메를로 베이스.
예, 예, 예.
아, 요게 이제 꼬막이죠, 꼬막.
아, 꼭.
꼬냑 막걸리인데 꼬냑이 파라디, 헤네시 파라디고 고급 꼬막.
꼬냑이 파라디예요.
한번
한번 가야 될 것 같아.
아니, 좀 더 놔야죠. 조금 더 놔야 돼.
약하대, 약하대.
두 분 더 조금씩 더 하시죠.
아, 근데 확실히 그 은은한 향이 있긴 하다.
근데 이게 쭉 어, 와.
여기 또 약간 그 센, 센 술파, 위스키, 리큐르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
저는 저는 위스키 좋아해요.
나 테스트 잘 못 마셔가지고. 와.
너무 잘 어울린다. 막걸리 바디감을 추가한 느낌이었어. 샤브샤브?
어, 네.
홍어 샤브샤브가 있어?
와.
홍어 샤브샤브라고요?
와.
아, 네.
이쪽으로 보겠습니다.
홍해탕.
네, 요 부위는 이제 사키농어 등살이고요. 제가 살만 손질해서 이렇게 샤브샤브로 드실 수 있게 대창 같이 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와. 어, 이렇게 샤브샤브로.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한 가게에서 이렇게 다채롭냐, 홍어 하나 가지고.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옛날에 뭐 전 나올 때도 있고 만두 나올 때도 있고 막, 막 이제.
아, 이 홍어를 할 수 있는 건 정말 다 하셨구나. 아.
그렇기 때문에 약간 암모니아가 약간 응축돼 있어요.
네, 홍어 만두죠.
네, 맞습니다.
와, 마지막 홍어 만두까지.
네, 살짝.
저 만두 제일 좋아하는데.
<laughs> 네.
네.
만두보이라는 약간 세미 별명이 있는데.
아, 저도 만두
<laughs> 홍어는 데치면 다 힘드네. 어. 끝까지 이제 담아보려고 했는데요. 그 배터리 이슈로 네, 준비 부족입니다.
준, 준비 부족이네.
사실 이게 저 혼자만 이렇게 항상 뭐야 시행착오가 생겨요.
그래서, 그래서 칠만인 거예요.
<laughs> 근데 정확하게 얘기해, 얘기해 주셔야 되는 게 저는 아직 오 점 칠만, 아직 칠만 안 돼요.
아, 오 점 칠만.
그러니까 칠만이 아직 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그래서 오늘의 어떤 핵심, 제가 이제 홍어를 먹을 수 있냐 없냐, 저는 홍어 먹을 수 있다 이제 인 것 같습니다. 여기로 홍어 입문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그렇죠? 여러 가지로 홍어에 대해 좀 선입견을 좀 깨는 느낌이었고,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아직 홍어 찜 같은 거 조금 힘듭니다. 그리고 홍어 코 삭힌 것까지는 아직 조금 힘들지만, 음, 그래도 오늘 홍어를 어느 정도 좀 느낄 수 있었다. 아무튼 오늘 뭐 여기서 얘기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항상 이게 뭐랄까 두서없는 영상 죄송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뿔나지 <laughs> 마시고 러프함을 담는 거니까 감사합니다. 네.